요즘에 산책 로드가 좀 변했습니다. 스타가 럭세스! <laughs> 공통으로 이건 입히려고. 쿨조끼 없는 친구들 없잖아요. 스카프도 그렇고 이번에 또 신상 하나 구입했습니다. 오기도기 사장님 감사합니다. 세트로 사야지 <laughs> 더 이뻐요. 디테일이. 그리고 여기 어, 벌, 그 벨크로로 돼 있어서 찍찍이 딱 좋아요. <laughs> 모델견 스타 모델견. <laughs> 스타도 약간 소리에 민감해서 약간 여기 생모리츠라고 해서 예, 있습니다. 오시아도 또 하고. <laughs> 차 가고 가자. 자, 이리 와요. 네, 쉬아도 하고. 요즘에 매너물 갖고 다닌다, 다녀야 된다고 하는데 흘러내게 잘 쌌습니다. 우리는 매너 있게 통도 가지고 다닙니다. <laughs> 야, 너 돌멩이 먹지 마. <laughs> 귀여워. 오늘 아주 녹색을 맞췄네요. 체크의 검무늬. <laughs> 친구들도 즐거운 산책 되세요.